자, 제가 저번에 닐루가 양념치킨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나히다는 콜라다. 나카콜라. 일단 나히다가 와서 뻥 뚫렸어요. 풀 관련 원소 반응이 진짜 시원하게 뚫렸습니다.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아쉬웠던 것들이 많이 해소가 됐어요. 그리고 이런 청량감 말고도 콜라라고 하는 이유가 콜라는 진짜 웬만한 음식이랑 다 잘 어울리거든요. 치킨, 피자, 햄버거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분식, 고기, 회, 국밥, 한식, 일식 뭐 등등등등등 진짜 어지간하면 다 잘 어울려요. 물론 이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아닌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진짜 이런 것처럼 나히다는 웬만한 파티에 아무렇게나 끼워 넣어도 시너지를 냅니다. 그러면 이번엔 나히다의 장점에 대해 한번 살펴보죠. 나히다는 기본적으로 필드에 있는 캐릭터에게 원마 버프를 줘요. 그리고 풀 부착 지속력이 좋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부착 간격이 좀 넓어서 부착 컨트롤이 용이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 호두 파티에서 호두가 나히다 원마 버프 받고 증발딜 그냥 우겨 넣을 수 있습니다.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우리가 많이 사용했던 기존 원소 반응 파티에 그냥 들어갈 수 있어요, 나히다가. 물론 나히다가 들어가는 게 손해인 파티도 있는데요. 완벽한 파티가 안 갖춰지신 분이나 좀 색다른 느낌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나히다, 행추, 향릉, 베넷, 종려, 행추, 호두, 나히다, 종려, 행추, 야란 혹은 야란, 요이미야, 나히다 이런 파티를 그냥 쓰실 수가 있어요.
조심해.
그리고 당연히 닐루 사이노 파티 더 좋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기존 격변 파티 자유도가 더 올라갔어요. 뭐 감전 파티에 넣어서 카즈하, 나히다, 코코미, 피슬 뭐 이런 형태로도 쓸 수 있고요.
신해 가호.
아예 시노부랑 같이 짜가지고 뭐 아야토, 야란, 행추, 타탈 포함시켜서 만생탄 파티 같은 것도 쓸 수 있어요.
바로 지혜의 전.
번개의 힘으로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자유롭게 삼척의 추수.
그리고 이거 진짜 유의미하다고 보는데요. 연소를 이용해서 역융해 그리고 역증발 파티를 안정적으로 굴릴 수 있습니다. 이거 진짜 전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야카 같은 경우에는 강공, 전투 스킬, 폭발 스킬을 동시에 융해로 집어넣을 수 있어요. 명함일 경우에. 심지어 2돌 이상 아야카는 원소 폭발 큰 관문과 작은 관문이 내부쿨 ICD를 공유하기 때문에 거의 모든 타수를 큰 관문으로 융해를 일으킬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약팔이가 가능해요.
총 공격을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이것들 외에도 되게 다양하고 재밌는 조합들을 활용할 수 있어요. 이제 단점. 자, 단점이요. 없는 것 같아요. 원소통 작고, 범용성 좋고, 반응 컨트롤도 쉽고, 뭐 굳이 얘기하자면은, 굳이 아쉬운 걸 얘기하자면 부착을 엄청 잘하진 않는다. 근데 이건 오히려 장점인 부분이 더 커서 크게 의식되지 않는 것 같아요. 뭐 그거 말고 굳이 얘기하자면은 키가 작다. 그러니까 뭐 달리기, 등반 못한다. 진짜 진짜 억가 수준으로 찾으면 요 정도네요. 그만큼 나히다는 좋다. 그러니까 뭐다? 시원한 콜라다. 한줄평. 카즈하 야란과 동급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한 바퀴 둘러볼까?
자, 이제 세팅 봅시다. 범용성으로 보자면 숲의 기억이 최고예요. 나히다가 솔로로 들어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숲기가 제일 좋은 것 같고요. 어느 정도 타협을 하면서 원충이나 자체 딜을 좀 고려를 한다 하면은 도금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이럴 경우에는 이제 다른 친구들이 숲기 사셋을 들어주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냥 도금 도지면서 먼저 잘 나오는 거로 짜주세요.
역시 직접 봐야만 세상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어.
그래도 될 것 같습니다. 주업 같은 경우에는 뭐 파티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원충이 150% 정도 되면 보스전에서도 전혀 모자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원충은 부업에서 챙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 한 3단계로 나누자면 기초 세팅, 원마, 원마, 원마. 네, 파티 버프가 좋고요. 부업을 조금 신경 쓰면 나히다 자체 딜도 나쁘지 않아요.
뭘 할지 모르.
고급 세팅, 원마, 풀피, 원마. 딜이 좀 올라갑니다. 근데 원마를 포기하면 오히려 안 좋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조금 더 세팅 난이도가 올라간 세팅이고요. 치와, 원마, 풀피, 치와. 사실상 이거는 종결이 나야 돼요. 안 그러면 쓰는 의미가 거의 없을 거고요. 6돌이 아니면 굳이 추천드리진 않아요. 뭐 치확이나 치피든 치확이든 치피든. 네, 특성은 그냥 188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나히다가 필드에 나와서 놀고 싶다, 나히다가 뛰어놀아야 한다, 그러면은 뭐 평타는 뭐 취향대로 올려주세요. 별자리 명함으로 충분해요. 이미 다 가졌어요. 자, 1돌 좋은데 애매합니다. 이게 결국에는 자기 딜 버프라서 크게 막 엄청 유의미하게 들어가지는 않는다고 봐요. 명함으로 그냥 충분히 좋다. 명함이 너무 좋아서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2돌 상당합니다. 돌파하실 거라면 차라리 1돌보단 2돌까지 뚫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이후에는 6돌 할 여유가 되시면 하시고 아님 말고 이렇게 생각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또 고민거리가 생긴 거야? 내가 같이 고민해줄게.
자, 무기입니다. 전무 필요 없습니다. 자, 굳이에요. 성유물만 조금 신경 써도 원마 모자라지 않아서 굳이 전무 버프 받을 필요 없고요. 나히다가 원마도 챙기고 딜도 챙기기 위한 무기인데 어차피 얘는 전투 스킬 틱 간격이 좀 길어서 좀 애매합니다. 굳이 뽑을 필요는 없어 보여요. 6돌이 아닌 나는. 그럼 어떤 무기를 줘야 되는가? 그냥 대충 원마 무기 주세요. 뭐 제레, 저녁별, 만국 항해 해도, 그 다음에 뭐 삼성 마도서론 다 괜찮습니다. 다 밥값 다 해요. 정말 좋아요. 그리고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인데요. 원마 1000을 <clears throat> 반드시 챙겨야 되나? 굳이요. 챙겨서 나히다 딜이 많이 강해지냐? 뭐 종결을 내면 강해지겠지만 주옵 원마의 부옵을 뭐 치치 원충 공퍼를 챙길 수 있을까요? 좀 어렵다고 봐요. 좀 과도한 투자 같아요. 원마 버프 때문에 챙기는 게 좋지 않을까요? 맞긴 하죠. 근데 원마 효율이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적당히 다른 KR 성유물들이 있다면 600에서 800선에서 타협을 보고 다른 친구들부터 맞추는 게 어떨까 싶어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조합은 이미 다들 잘 사용하고 계시고 정보들도 많이 풀려서 따로 첨부를 하지는 않을게요. 대신에 좀 특이하게 혹은 신선하게 사용할 수 있는 파티들 나중에 따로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생방송에서 뵐게요. 안녕.